트론, 날씨 오늘 엄청 좋다.
응? 대박. 수영할래?
수영하자고?
어, 나 아니 너 너만 <laughs> 수영한다고.
<laughs> 트론, 오늘 우리 레반톤 갈 거야.
<laughs> 레반돈?
쏘리, 레반틴.
아, 레반돈?
<laughs> 그래서 아 진짜?
레반틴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어, 잘됐다.
어.
그럼 내가 소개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거는 나도 거기서 한 번도 뭐 시켜 먹어본 적이 없어.
맛있는 거.
<laughs>
아이고 진짜 다른 데 많이 가봐야 돼 우리.
맞아 맞아.
와 미쳤어 진짜.
지금 현재 위치는 요즘 해양 스포츠가 하고 있는 뒷바다고, 뒷바다 쪽에 보면 이렇게 쫙 예쁘게 깔린 인도가 있습니다. 그 인도 옆에 레반틴이라는 식당이 있고요. 자, 출발하자.
너무 예쁜데?
그지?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어, 사진 어 알았어.
트론, 저기 햇빛에 가봐.
와.
내가 썸네일 만들어줄게.
아 진짜?
어.
아니 창피해.
<laughs>
<laughs> 이거 사람 사람 진짜 수영 많이 해. 사람들. 어, 애기 너무 이쁘다.
그러네. 세야 닮았다, 세야.
<laughs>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무슨 게임 하는 거야, 이거?
모르겠어. 근데 아저씨 하는 게임인가?
아, <laughs> 약간 게이트볼 같은 그런 게임인가?
음.
아, 여기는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 들어가자.
근데 여기 무슨 음식 있어?
어, 여기 필리핀 음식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여기 앉을까?
나 처음 봤어. 와, 대박.
날씨가 예술이다.
Anong bestseller, boss?
Beef salpicao po. Then we have special po if you want.
Beef. Beef salpicao. 아, daily special? Daily special steak래. 스테이크 먹자.
어, 그래.
어, 이거 따뜻하다. <laughs> 진짜 여기 보라카이 같아.
<laughs> 그지? 옛날에 우리 이천십팔 년도 전에 화이트 비치 있잖아.
음,
비치 앞에 이렇게 모래 위에다가 테이블 깔아놓고 밥 먹, 밥 먹는 거.
맞아. 그런 느낌.
여기를 와보긴 와봤는데 그냥 맥주 한 잔 얻어먹으러 와봐가지고 정확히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아까 베스트셀러가 뭐라 그랬어?
Salpicao래. Beef salpicao.
살피가오? 그러면 베스트셀러 일단 하나 시키고,
Beef salpicao랑 이거 daily special이야. Salisbury steak.
어, 그거 시킬까?
어, Salisbury steak 시키고 이거 daily special이니까.
응.
그리고 stuffed squid, 오징어 먹을래?
응. 음. 트론 먹고 싶으면 시켜.
내가 먹고 싶으면 pork이지.
아, 그럼 pork shrimp 먹자. 나도 오징어 별로 안 좋아해.
오, 진짜?
어.
걸. 저기요. Pickled papaya.
Ah, yes po.
Ah, so sige, separate na lang yung, paki-separate yung kanin.
Okay po.
트론, 나 어저께 열한 시쯤에 배가 너무 고파갖고 라면을 끓이려고 라면 물을 올리고 라면을 뜯었는데 아니야, 먹지 말자 하고 안 먹었어.
음. 대박 사건 진짜? 근데 두 개 먹었어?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어?
두 개 먹었어?
아니 아니 물 벌컥벌컥 먹, 마시고 진짜 아무것도 안 먹었어.
<laughs> 어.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지금 한 시잖아.
오, 대박. 대장님, 잘한다.
<laughs> 내가 열두 시간 동안 뭘 아무것도 안 먹은 적이 없어.
잘했어요. 음.
처음이야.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안에 꼭 먹어야 되거든.
음. 그거 너무 좋아. 진짜 이렇게 매일 이렇게 하면은 진짜 너 또 잘생겨질 수 있어.
어, 음.
너 지금부터 연예인 보이잖아.
잘,
근데 진짜 다이어트 하면은 와, 진짜 박서준까지 아니지 당연히.
Thank you.
<laughs> 그 마동석 아니지.
어.
<laughs> 그 양세찬.
양세찬.
어, 양세찬.
아, 양세찬 정도 가능해?
어, 맞아.
어, 근데 양세찬도 나보다 잘생겼는데?
음. 인정해야 돼. <laughs> 해도 돼, 괜찮아.
<laughs> 어, 어, 어. 솔직한 평가 좋아. <laughs>
<laughs> 아이, 물 마셔야 돼.
음식 나오기 전에 나 한번 찍고 와야겠다.
어, 그래, 찍고.
응. 이건 무슨 공놀이지? 좀 이런 걸 좀 알아야 한번 같이 껴서 하고 하는데, 이 하얀 계란 같은 공을 뭐 치는 건가? 확실한 거는 이 화이트 비치와 그 다음에 뒷바다의 분위기는 확실히 다른데, 와, 예쁘다. 옛날에 이천십팔 년도에 그 한국에서 뉴스 같은 거 막 나왔거든요. 막 쓰레기가 넘쳐나는 보라카이 바다 하면서 여기 블라복 비치 뒷바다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왔었는데, 그 사진은 보라카이 사시는 분들은 조금 서운하고 억울한 면이 있었어요. 그 사진이 보라카이 사진들이 아니었거든요. 그게 찾아보니까 다른 나라의 어떤 한 지역에 있는 쓰레기가 쌓여있는 바다를 찍었는데 그걸 보라카이라고 하고 막 올리고, 확실한 거는 예전에 여기 뒷바다에 지금 저기 하얀 건물 보이나요? 거기가 배수? 하수 처리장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관리가 미흡한 게 있기는 했지만 지금 그 하수 처리장이 저기 바다 끝까지 이어져서 법적으로 제대로 된 그런 상태로 지금 다 끝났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깨끗해요 지금. 냄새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참 여유로워 보이지 않아요? 여기서 간단하게 맥주도 마시고 간식도 드, 드시고 또 소화시킬 겸 이렇게 운동도 하고. 아, 맞는 것 같아. 저기 하얀 공을 치는 거야. 아, 트론, 저기 우리 애기들 바나나큐브 하나 사줄까?
Okay.
그래.
Akala ko banana cue. Ayun, banana cue. Magkasama kayo? Magkano yung banana cue?
twenty-five.
twenty-five.
왜 달라 저거랑 이거랑?
아, 그거 hot, hot banana
아, 그냥 핫 바나나?
어, twenty-five.
나 잔돈 있는데 이십 페소짜리?
아니, twenty-five peso. 내장 이거.
오케이.
이거 이거. 오케이. Tapos magkano yun? Sampu. ten peso. Ah, water.
응.
Hot water. You put the oh, banana and then hot water.
삶았어? 어, 저거 다섯 개 사자.
And then sweet.
우리 나눠 먹자.
Ah, sweet. 아니, 그냥 두 개만. 이거 다, 다 가져.
음.
Dalawa lang, dalawa.
아, 이게 약간 고구마 삶듯이 그냥 삶은 건가 봐요.
음. 먹어보자.
그래. 이 친구들은 학교 안 다녀?
Hindi kayo nag-aaral sa school? Ah, nag-aaral. 오늘 일요일이니까.
오늘 약간 아르바이트처럼 하는 거야? 아유, 대견스럽네.
Nagbebenta kayo tuwing linggo?
No need change.
Okay na. Keep the change na. Ingat. Sipag ninyong dalawa. Very good ah. Magkapatid kayo?
<laughs> 아, 진짜야?
Ah, 친동생이래. Ah, very good ah. Bait ninyong dalawa ah.
<laughs>
Pang school ba yan? Allowance?
Keep the change.
Baka ipang-gimmick nyo lang yan ah. <laughs> Bye-bye.
<laughs> Next, next time. See you next time. <laughs> 맛있어?
음, 진짜 짠.
<laughs> 이거는 바나나 큐브라고 해가지고 필리핀 사람들이 진짜 엄청 잘 먹는 국민 간식 중 하나인데, 기름에다가 설탕을 볶아.
<laughs> Banana ito.
맞지?
맞아.
설탕을 볶는다는 개념이 아니야. 기름을 엄청 많이 두고 설탕을 한, 한 바가지를 들이붓고 거기서 녹은 캐러멜처럼 녹은 설탕을 바나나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묻히는.
이건 약간 바나나랑 고구마의 중간 맛이에요. 약간 마탕 같기도 하고.
Very sweet.
음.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이거 한국에서 없어?
어, 한국에 이런 거 없고 마탕이라고 고구마로 만든 게 있어.
음.
비슷해.
음. 바나나 말고 고구마.
음.
너 아직 축구해?
아니, 축구 하고 싶은데 사람이 없어 지금 보라카이에.
풋볼? 아, 한, 한, 한국 사람?
어, 그래갖고 지금 모으고는 있는데 나중에 축구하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언제든지 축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안쪽에 있는 호텔. 음식이 생각보다 늦게 나와서 한번 가볍게 찍고 오겠습니다. 약간 견과류 형태의 오, 깨끗하게 잘 되어 있다.